시장님을 뵙고 어, 고양시에 살고 싶은 고양시가 어떤 곳인가 한번 이제 탐색을 하려고 하거든요.
예, 예, 예.
네, 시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예, 음,
시장님을 저희가 일 주년 행사를 좀 어, 이렇게 체크하다 보니까 시장님 하시는 말씀이 있으셔서 저희가 이렇게 큐알코드를 만들어 갖고 왔습니다.
예, 예.
한번 찍어보시죠.
아, 예. 어, 예. 어. 가장 필요한 것은 미래를 바꾸는 힘입니다. 고향이 꿈꾸는 미래는 변화와 성장, 그리고 도약 있는 내일입니다. 예.
지금 보시면서 시장님께서 아주 흐뭇해 하시면서 <laughs> 보시고 계시거든요.
예.
<laughs> 보시고 느낀 점.
<laughs> 예. 아니, 원래 우리 고양시 갖고 있는 여건, 상황, 그리고 우리 시민들이 또 바라는 거에 도시의 방향이 사실 이번 민선 팔 기에서 좀 실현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었고, 이제는 인구가 이제 지금 한 백팔만 정도 됩니다만 그 인구에 걸맞게 이제는 도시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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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시의 기능과 역할 차원에서 기업을 많이 유치하는, 그리고 자족적으로 그 도시로서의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목표로 해서, 어, 우리 민선 팔 기를 좀 실현하자 해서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걸 위해서 지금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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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양시에 대한 성과 같은 걸 좀 제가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준비되셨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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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십시오.
네, 네.
음.
경제자유구역 후보지 선정, 이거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대표 성과 세 가지를 좀 소개해 주신다면.
어, 뭐 제일 첫 그 취임한 그날, 어, 첫 결재가 뭐, 뭐를 했느냐면 경제자유구역 티에프티를 구성하는 거였습니다.
아, 일 호가.
예, 일 호가. 그래서 그걸 구성을 토대로 해서 경제자유구역을 지정을 받기 위해서 어떤 절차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얘기한 바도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걸 또 준비를 짧은 시간에 해서, 어, 신청서를 예선전이라고 할 수 있는 경기도에 먼저 신청서를 제출하고 그걸 토대로 해서 평가를 받았더니 그 세 개를 신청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일 등을 했죠. 그 일 등 했는 그 지역이 이번에 이제 경제자유구역 후보지로, 어, 선정이 되었고, 어, 내년도에 아마 산자부에서 최종적으로 결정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뭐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최근에 국토부에서 했던 그 스마트 시티, 국토부에서 이번에 사백억 공모 사업을 할 때, 예, 그걸 또 가서 직접 브리핑을 했죠.
네, 네. 네. 음. 네. 아.
왜 고양시가 이 스마트 시티가 되어야 되는 거에 대한 내용도 얘기하고 뭘 하겠다는 얘기도 하면서 조금 어필을 해서 그런지 또 사백억을 우리가 선정을 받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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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시민들 입장에서는 아, 이 도시 공간 자체가 엄청난 변화가 오겠구나, 예, 느끼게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완전 달라지는, 달라지는구나. 달라지는. 음. 어, 이천이십삼 년 그중에서도 음. 가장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정책이 있으십니까?
이제 임기로 보면 작년 칠월 일일이 시작이었고 올해 유월 삼십일까지 일 년 정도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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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는 이 년 차가 접어드는 거죠. 저는 일 년 동안은 조금 기반을 앞으로 나가야 할 우리 고, 고양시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에 대한 걸 기반을 닦은 시기였다면 이제 이 년 차 접어드는 우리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거기 이제 실현이 될 수 있도록 어, 준비하는 단계가 돼야 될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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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경제자유구역에 대한 거는 당연히 최종 결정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되는 거고요.
음, 음, 음. 네. 국토녹화 오십 주년을 맞아서 산림 백 주년 선포를 했거든요.
음, 음, 예, 예,
산림청에서. 더욱 중요해진 산림 분야 정책을 추진하는데 지자체 인력과 예산 함께 이게 어우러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운영 계획이 궁금합니다.
예, 음, 음, 음. 일단은 국가의 그 온실가스 감축을 어떻게 가져갈까 그런 고민도 되고, 그 다음에 산림산업의 그 혁신 성장을 가져가는데 단순히 보존 개념이 아니라 이걸 통해서 이제는 관리도 되지만은 또 우리가 뭐 산림욕이라든가 공원으로 만들어서 이용한다든가 해서 가치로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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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 산림 일자리 창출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고요.
네, 네, 네.
우리 산림복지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은 아마 이용자들한테 편리하도록 만드는 부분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음. 어, 민간 협력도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죠.
음, 음, 예.
민간 협력. 활성화 방안도 있으신가요?
산림은 함부로 이렇게 개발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니 그 공공에서 인정하는 그 개발을 하도록 만드는 것이 필요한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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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간은 그 이런 시설, 이런 거의 공간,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이를테면 복지시설이 되면 복지시설대로 민간이 이렇게 운영하고 관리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춰주는 게 좋은 것 같고요.
음, 음,
우리 산림 생태계의 이 보존 활동에 대한 부분들은 우리 그 시 차원에서의 공공만 할 일은 아니고 같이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음, 음. 산림청에는 일조 이천억 정도의 규모의 국고 보조 사업이 있다라고 해요.
음. 음. 예.
고양시에서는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으십니까?
고양시는 일단은 뭐 정중앙에 있는 정발산, 뭐 저쪽에는 덕양산, 또 저 위쪽으로 가면 계명산, 뭐 이런 고봉산, 이렇게 산들이 다 있는데 그걸 좀 제대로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공간이 되어야 되는 것도 중요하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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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양 특례시가 풀어야 하는 과제도 있으시죠?
음. 예, 어, 우리 고양시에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규제의 에, 뭐 대표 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규제 중에 제일 강한 규제가 뭐냐면 우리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있는 과밀 억제권역입니다.
음,
그게 수도권 정비계획법으로 우리 고양시에는 공장, 뭐 대학, 연수원 아무것도 들어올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완전히 베드타운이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고, 특히 또 그린벨트가 여기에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그린벨트입니다.
이해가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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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어떤 군사시설 보호구역까지.
음.
그래서 지역적으로 갖고 있는 여건이 너무 강하게 이렇게 규제가 돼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좀 뭐 완화 내지 풀어줘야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제 경제와 민생 모두가 어렵다고 하지요.
음, 음, 예, 음, 음,
우리 백팔만 시민에게 시장님의 따뜻한 말씀을 마무리로 전하면서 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예. 고양시 정말 좋은 도시입니다. 살기 좋은 도시라고 많은 분들이 얘기하고, 어, 근데 어느 분이 하시는 말씀, 살긴 좋은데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한 삼십 년 정도 어, 시로 승격하고 특례시가 되는 그런 기간 동안에 고양시는 오직 집을 지은 도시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고양시에 일자리가 좀 풍부해질 수 있도록 기업 많이 유치하는 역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양시가 갖고 있는 이 잠재력 정말 제대로 발휘할 수 있도록 우리 시민들과 같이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를 하면서 마지막 말은 이분을 잘 활용하면 고양시가 정말 그것만이 아니라 그것까지 채워지는 고양시가 될 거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인터뷰를 마무리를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